이렇게 확 좁혀져 보이지 않게 하려고 일단 수직이 기울어지지 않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는 거. 자, 상자도 마찬가지지만, 자, 이런 모서리, 요 선을 기준으로, 자, 어느 하나의, 자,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여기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안에서 이렇게 점, 요 안에서 점이 이제 보인다 생각했을 때 상자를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중심으로 거리가 멀어질수록 좁아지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자, 여기서 거의 수평에 가깝지만 살짝 기울어져 있고요. 그럼 결국 수평은 이쯤이라고 보면 돼요. 그럼 여기서 같이 이렇게 기울고, 여기서도 이쪽 뒤로 갈수록 확 좁혀지는 기울기들. 그래서 그림에서 내가 기울기를 가장 먼저 찾아보는 거. 그래서 중심선도만 이렇게 되어 있으면 가장 큰 축 요거 먼저, 가장 큰 축을 요걸 먼저 잡고, 자, 그 다음 눈에 보이는 큰 축들 요거. 자, 이게 1번. 그러면 여기 있는 노란색 있죠. 딱 건물이 꺾이는 상자 부분. 이게 2번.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 내가 이쯤에 뭐가 보인다 생각하고 다 수직으로 내려껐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런 기울기들. 딱 봐도 여기서 우리가 가장 가운데서 쳐다보기 때 여기가 무조건 가장 크고 시선에서 멀어질수록 좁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난간도, 자, 밑에가 점점 커지고 위로 갈수록 좁아지게. 그래서 계단도, 자, 이 기울기 맞춰서 같이 기울기가 가는데 점점 이런 식으로 수평선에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처음 기울기는 이렇지만 제가 메인펜으로 이렇게 표시를 드릴게요. 그래서 비닐을, 자, 그럼 보시면, 자, 내려오는 모든 선은 수직, 요 수직, 다음 요런 수직, 자, 요런 수직들. 자, 그럼 여기서도 기울기. 자, 이 기울기, 이 기울기. 자, 같이 이렇게 기울기가 점점점 좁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계단이 다 똑같이 평행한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기울기가 생긴다는 거. 자, 점점 좁아진다는 거. 꼭 그려보지 않아도 자로 그어봐도 됩니다. 그러면 아까까지는 이 기울기, 계단이 꺾이는 이 기울기가 이랬지만 저기는 기울기는 거의 수평에 가까워져요. 점점 점점 이제 수평에 가깝게 그리는 거고, 자, 이게 어렵다 싶으면 처음에 요거 도전하셔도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앞이 훨씬 큽니다. 자, 이렇게 기울기를 따지면, 그죠?
딱 보여요. 점점 처음에는 이만큼 기울었는데 어느 순간 거의 마지막엔 수평에 가까워져요. 그러면서 밑바닥이 처음엔 보였다가 내 눈에서 멀어지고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발이 딛는 부분이 안 보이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처음에는 발 딛는 부분이 보였지만 위로 올라갈수록 발 딛는 부분은 점점 작게 보이고 높이가 더 많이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큰 틀, 기울기, 요런 기울기들. 자, 그다음 여기도 요런 기울기. 그래서 내가 아, 좁아진다, 이제 이런 기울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큰 틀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왕이면 앞이 넓고 뒤로 갈수록 좁아지게. 자, 그러면 그래서 대략적으로 여기를 잡아놓고 아, 내가 여기랑 비슷하더라. 미리 이렇게 잡고 그럼 거기 맞춰서 평행한 게 아니라 아, 점에 가깝게 그려야지 라고 생각하고 이 기울기를 따라 그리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나중에 이 친구를 요 위치에 맞춰서 그리고 안에를 지우고 펜으로 그려야 됩니다. 자, 그럼 점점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 보이죠? 자, 이렇게 기울어져서 요 부분이 점점점 아래로 올수록 넓어지고 좁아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걸 참고하시고 간단하게만 그립니다. 자, 이 위에 올라가는 계단 요거 안 그립니다. 그리고 요런 부분도 안 그려도 됩니다. 이 건물에서 보이는 이렇게 좁아지는 기울기, 좁아지는 기울기, 요 계단. 요것만 간단하게 그리겠습니다. 나는 이게 획이 뭐가 많이 보여서 헷갈린다 하시면 이 친구 그리면 됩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 기본적으로 네모입니다. 요거 가장 수직 내려오는 거 먼저 한번 잡으시고요. 여기도 원래 다른 그림들이 있었는데 제가 AI로 지웠더니 뭉개져 버렸어요. 근데 내가 이거를 나는 계단답게 잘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 간판 그리시고 계단 꺾이는 거 꼭 표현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이 계단이 요까지 와도 됩니다. 근데 난 어렵다. 그럼 요 뭉게뭉게 풀 그림을 여기 다 가려버려도 됩니다. 풀로 가리든 계단을 더 그리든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도 지금 눈 이게 좀 밝아서 이래 보이는데 내가 잘 모르겠으면 그냥 이렇게 판 하나 따로 그리고 이 간판 그려도 되고요. 자기가 나름 이렇게 모양을 하나 만들어도 됩니다. 자, 그럼 여기 복잡한 거 안 그려도 됩니다. 여기 내려오는 이런 간판들 그냥 기울어지는 틀만 크게 그리시고, 자, 여기도 내려오는 수직, 요런 것만 잘 지켜서 그리면 됩니다. 그럼 여기도 바닥 꺾이는 면 이런 기울기들 있죠. 자, 내려오고 기울기, 내려오고 기울기. 그래서 요거를 한번 그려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일단 쉽기는 여기 좀 더 쉬워요.